이천이십오 년 케이비오리그의 전반기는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순위 싸움과 극적인 경기들로 가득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한화 이글스가 있었습니다. 한화는 칠월 육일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 무려 삼십삼 년 만에 전반기 일 위를 확정하며 야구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이번 칠월 구일 기아 타이거즈와의 경기에서는 이미 전반기 일 위가 확정된 상태였지만 선수단의 의지는 결코 느슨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강해진 집중력으로 경기를 준비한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화가 전반기 일 위를 달성한 데에는 여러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선수들의 끈질긴 근성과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시즌 초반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은 꾸준히 실력을 쌓고 팀워크를 다져왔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젊은 선수들과 베테랑 선수들의 조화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각 포지션마다 경쟁이 치열했지만 주전과 백업 모두가 자기 역할을 백 퍼센트 해내는 모습이 한화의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세밀한 전략도 팀의 안정감을 불어넣었습니다. 한화의 팬들은 오랜 기다림 끝에 팀이 다시 정상에 우뚝 서는 모습을 보며 커다란 자부심과 기쁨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날 경기의 승리는 단순히 한 경기의 결과를 넘어 한화가 올 시즌 내내 보여주었던 꾸준함과 성장의 증거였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오십일 승 이 무 삼십삼 패 승률 공육공칠을 기록하며 리그 선두를 유지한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앞으로도 한화의 거침없는 행보와 더 멋진 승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팬 여러분은 한화가 올 시즌 어디까지 도약할 수 있을지 예상해 보셨나요? 앞으로의 스토리가 더욱 궁금해지는 시즌입니다. 이날 경기에서 한화는 초반부터 쉽지 않은 흐름을 겪었습니다. 선발 투수 엄상백이 삼 이닝을 조금 넘기고 마운드를 내려가야 했기 때문에 한화 팬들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기아가 초반에 삼 점을 뽑아내며 경기를 주도하는 듯했지만 사실 한화는 이 순간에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이날 역전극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야구는 흔히 멘탈 스포츠라고 불립니다. 점수차가 벌어져 있어도 선수들의 집중력과 한방이 경기를 뒤집는 순간이 존재하죠. 한화는 사 회 말 일 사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반격에 나섰습니다. 문현빈의 중전 안타와 노시환 채은성의 연속 볼넷으로 순식간에 만루 기회를 만들었고 이어서 이진영이 좌전 적시타를 날리면서 두 점을 쫓아갔습니다. 이 순간부터 경기장은 긴장감과 환희로 가득 찼습니다. 단순히 점수를 따라잡는 것이 아니라 선수들 사이에서 할 수 있다 는 에너지가 전달된 것 같았습니다. 기아 입장에서는 불안감이 스며들기 시작했고 한화는 이를 기회로 삼았습니다. 이 사 일 삼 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최재훈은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순간에 시즌 첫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 홈런 한 방이 경기 전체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이처럼 야구는 순간의 흐름 전환이 경기 결과를 좌우하기도 합니다. 한화 선수들의 끈질긴 집중력 그리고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이날의 짜릿한 역전 드라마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반전의 순간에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 아마 한화 팬이라면 심장이 쫄깃해지는 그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경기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사 회 말 이 사 일 삼 루에서 터진 최재훈 선수의 삼 점 홈런이었습니다. 사실 이날 경기 전까지 최재훈 선수는 단 한 개의 홈런도 기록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처럼 그에게 타석이 돌아왔고 팀이 절실히 필요로 하는 순간에 그는 자신의 진가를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사라는 상황은 많은 타자에게 부담을 안겨줍니다. 아웃 하나만 더 나오면 만루의 기회가 허무하게 끝나버릴 수도 있었죠. 하지만 최재훈 선수는 침착하게 투수의 공을 기다리며 기회를 엿봤습니다. 그리고 한순간 빠르게 스윙하며 공을 왼쪽 담장 너머로 날려보냈습니다. 공이 떠오르는 순간 한화 팬들은 모두 일어나 환호성을 질렀고 그 장면은 야구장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 한방은 단순한 역전 홈런이 아니라 팀의 사기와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키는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한화 벤치는 물론 선수들과 코치진 모두가 환호했고 팬들은 눈물과 함께 감격스러운 순간을 만끽했습니다. 이 홈런 한 방이야말로 이날 경기의 진정한 결승타였고 이후의 경기 흐름도 한화 쪽으로 급격히 기울게 만들었습니다. 최재훈 선수의 시즌 첫 홈런이 이렇게 극적인 순간에 나올 줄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야구는 정말 알 수 없는 스포츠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경기였습니다. 이런 드라마틱한 장면이 있기 때문에 야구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도 이런 순간을 함께 응원하며 경험해보셨나요? 그 감동을 오늘 영상으로 다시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경기 중반 이후 한화 이글스는 절대 만족하지 않고 추가 득점에 집중했습니다. 오 회에는 루이스 리베라토가 중전 안타로 출루하며 분위기를 이어갔고 문현빈이 이 루타를 때리면서 다시 한번 점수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한화 선수들은 매 이닝마다 집중력을 잃지 않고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이때 중요한 순간에 등장한 인물이 바로 최은성 선수였습니다. 그는 좌전 적시타로 이 점을 추가하며 점수를 칠 대 삼까지 벌렸고 사실상 한화의 승기를 확정짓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처럼 한화는 단순히 한 번의 역전에 만족하지 않고 끝까지 몰아붙이는 공격 야구를 보여주었습니다. 한화의 공격력은 시즌 내내 꾸준하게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주전 선수들뿐만 아니라 벤치 멤버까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의 역할을 해내는 모습이 인상적이죠. 그 결과 한화는 어려운 경기에서도 추가 점수를 쌓아 올리며 상대팀의 추격 의지를 꺾는 데 성공했습니다. 기아는 팔 회에 패트릭 위즈덤이 솔로 홈런을 쳐내며 한 점을 만회했지만 한화의 승리를 위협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런 추가 득점의 힘이 바로 한화가 전반기 일 위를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여러분은 한화의 공격 야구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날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즈는 초반 우세를 살리지 못하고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 기아의 선발 양현종 선수는 사 이닝 오 실점으로 흔들리면서 시즌 오 패를 기록했습니다. 초반에 얻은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한화의 반격에 무너지는 모습은 최근 기아가 겪고 있는 문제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반면 한화 이글스는 위기 상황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선발 엄상백이 일찍 강판되는 악재 속에서도 불펜진이 제 역할을 해주었고 타자들은 끊임없이 기회를 만들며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이런 팀워크와 근성이 바로 한화가 상위권을 유지하는 가장 큰 비결입니다. 한화 선수들은 힘든 순간일수록 서로를 격려하며 분위기를 살렸고 그 덕분에 마지막까지 경기를 주도할 수 있었습니다. 감독의 빠른 교체와 전략적인 작전 수행도 빛을 발했습니다. 기아는 불펜에서 추가 실점을 허용하면서 분위기를 반전시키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한 경기에서도 두 팀의 희비가 극명하게 갈릴 수 있습니다. 한화의 저력은 위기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기아는 연패에서 벗어나기 위해 조직력과 집중력을 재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뒷이야기들이 야구의 매력 아닐까요? 팬 여러분은 경기 속 숨은 전략이나 선수들의 멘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한화 이글스의 집중력, 팀워크 그리고 투지는 앞으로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전반기를 일 위로 마무리한 한화는 이제 후반기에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선수들 각자의 성장과 새로운 스타의 탄생도 주목할 만합니다. 특히 한화의 팬들은 오랜 기다림 끝에 다시 한번 팀이 정상에 서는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느꼈을 것입니다. 팬들의 끊임없는 응원과 사랑이 있었기에 선수들도 그 힘을 받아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더 많은 명장면과 감동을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화의 미래는 아직도 많은 가능성과 도전으로 가득합니다. 젊은 선수들이 경험을 쌓으며 팀의 새로운 리더로 성장하는 모습도 지켜볼 만합니다. 한화가 이번 시즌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릴 수 있을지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댓글과 응원이 한화 이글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함께 더 멋진 추억을 만들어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